여기를 보면 미국, 저기를 보면 베트남, 심지어 일본까지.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서울 중심에 위치한 용리단길입니다. 신용산역에서 삼각지역으로 이어지는 골목인 일명 용리단길은 최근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hot place로 주목받고 있는 상권인데요. 용리단길이 왜 핫한지 궁금한 건 못 참는 연뉴타운이 직접 가봤습니다. 알고 사는 즐거움, 알고리빙.
네, 저는 지금 신용산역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용리단길이 핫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곳은 신용산역, 옆에는 용산역, 앞에는 삼각지역, 대각선으로도 효창공원이 있는데요. 교통편이 좋아서 사람이 많이 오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은 아모레퍼시픽 건물인데요. 이천십칠 년에 아모레퍼시픽이 사옥을 용산으로 짓고요. 또 하이브가 용산으로 사옥을 이전하면서 다시 뜨고 있다고 하네요. 네, 저는 지금 용리단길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다양한 음식집들이 있어요. 이곳은 홍콩 요리, 또 앞에는 베트남 요리, 조금만 더 가면 태국 요리집이 있는데요. 이렇게 한 골목에서 이국적인 음식들을 여러 개 만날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식만 맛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스팟이 많아서 사진 맛집이라고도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핫하다는 용리단길에 와봤는데요. 직접 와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요. 단순히 음식 맛이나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독특한 분위기, 또 이국적인 컨셉까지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렇게 다채로운 골목의 모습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수많은 골목 상권 중에서도 용리단길이 hot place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비자학과 교수님께 여쭤봤습니다.
어디에서도 발견하기 어려운 특색 있고 이국적인 그러한 가게들이 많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용리단길 아니면 아름답고 예쁜 상점을 구경할 수 없다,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해서 소비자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국적인 여러 가게들을 둘러보면서 마치 여행 온 기분을 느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무슨 무슨 리단길이 인기를 끌게 되면 이제 월세가 오른다거나 아니면 거대 자본이 들어온다거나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특색이 있고 이국적이고 예쁜 상점들이 월세가 비싸니까 떠나게 되고 그 지역 자체가 그냥 특색이 없는 거리가 돼버리면 소비자가 더 이상 찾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용리단길이 계속적으로 소비자가 찾아오는 그러한 지역이 되기 위해서는 지자체에서 그 지역의 월세라든가 이런 움직임을 잘 포착을 하셔가지고 조치를 잘 취하셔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다른 상점하고 다른 지역하고 차별화가 안 되면 소비자가 재미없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가게가 가지고 있는 소비자가 좋아하고 있는 그런 포인트가 계속적으로 잘 살아나게끔 노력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용리단길이 단기적인 골목 상권이 아닌 안정적인 지역 상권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뚜렷하고 장기적인 차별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국적이고 독특한 분위기의 hot place로 떠오른 용리단길. 이번 주말 용리단길에서 여권 없이 해외여행 어떠신가요?